안녕하세요. 제제린입니다. 오늘은 브이로그가 아닌 조금 다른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해요. 얼마 전 한국 뉴스에서 남아공 정전 심각성에 대해 방송이 나갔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저도 남아공에 와서 지금 이 이천이십삼 년에 전기가 없는 생활을 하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 브이로그에서 빠짐없이 등장하는 정전, 즉 로드셰딩이라고 하는 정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이런저런 자료를 찾아보고 알아보긴 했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 드리는 설명이니 감안하시고 들어주세요. 그리고 그냥 이야기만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지난번에 이어 다양한 맛의 레이즈 감자칩 가져왔으니 이거 리뷰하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총 네 가지 맛 준비한 것 중에서 두 가지 맛 리뷰하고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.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 있었던 이 넷플릭스랑 같이 콜라보한 제품이었는데 Japanese yakitori chicken flavor라고 하더라고요. 과연 이 야끼도리 맛이 난 런지 이렇게 생겼고요. 음, 야끼도리 맛 자체가 시즈닝이 굉장히 연해서 잘 맛이 안 느껴지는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약간 그 살짝 단맛과 간장맛과 약간의 불맛 같은 느낌의 감칠맛이 있는 감자칩이고 짜거나 맛이 강하지는 않아요. 아, 야끼도리 맛이 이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렵네요. 근데 약간 그 데리야끼 소스 같은 특유의 간장 맛이 좀 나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요거, 요거는 뭐냐면 Caribbean onion and balsamic vinegar flavor라고 하는데 약간 양파랑 발사믹 식초 맛 나는 레이즈라고 합니다. 얘는 이렇게 생겼고 냄새가 확실히 엄청 새콤한 냄새가 나요. 이렇게 시즈닝이 많이 붙어져 있어요. 저는 사실 이거 좋아하는 거거든요. Salt and vinegar 맛보다 덜 짜고 양파 그 onion 스프 맛이 살짝 나는데 새콤한 것도 식초보다는 당연히 조금 덜 새콤한데 약간 단맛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한동안 꽂혀서 많이 사 먹었거든요. 사실 저는 이거는 salt and vinegar 싫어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호불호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심바칩스의 처트니 같은 정도로 충분히 누구나 조금 새콤해서 특이하다 하실 수 있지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감자칩이에요. 요건 추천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로드셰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우선 이 단어 자체가 생소하실 텐데요. 저도 그랬거든요.
Load는 짐, 화물을 뜻하는 거고 shedding은 나눈다라는 뜻이라서 짐을 나누어 부담을 덜자라는 의미이니까 뜻만 보면 참 좋죠. <laughs> 이 말인즉슨 한정적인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지역별로 돌아가면서 일정 시간씩 단전을 시킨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하루에 뭐 두 시간 반 정도만 끊기는 스테이지 원부터 하루에 열세 시간 반이 끊기는 스테이지 팔까지 여덟 단계로 나누어 놓고 전력 상황에 따라서 몇 시간을 끊을 건지 스테이지를 정하고 거기에 맞춰 전기를 끊는 거예요. 이렇게 로드셰딩 앱이 있어요. 그럼 풀 스케줄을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몇 단계에 몇 시에 끊길지가 나와 있고요. 이 스테이지 단계는 유동적으로 변합니다. 그래서 자주 앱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보통은 알림 설정을 해놓기 때문에 보통 오십오 분 전에 이제 꼭 끊, 이제 곧 끊길 거야 이런 식으로 앱이 알려줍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자주 언급하는 아, 곧 전기가 끊길 예정이어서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이 앱 때문입니다. 그럼 궁금한 게 왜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되는 전력이 여기 남아공에서는 한정적이냐는 건데요. 가장 큰 원인은 남아공의 총 발전 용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석탄 발전소들이 평균 사십 년 이상이 넘어서 노후화로 인해 자주 고장이 나고 멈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근데 사실 저희가 오기 전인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하루에 두 시간 정도씩 어쩌다 가끔 끊기는 정도여서 불편은 해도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은 없었대요. 그런데 갑자기 작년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삼천칠백칠십삼 시간, 즉 일 년이 팔천칠백육십 시간인데 그중 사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시간 동안 전기가 끊겼어요. 심지어 작년 시월 삼십일일부터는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전기가 적게는 네다섯 시간부터 많게는 열 시간 넘게 끊기고 있어요. 그렇다면 왜 유독 작년부터 심해진 거냐 궁금하실 텐데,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발전소들이 많이 늙었으니 고장도 많이 나고 멈추기도 자주 멈추는데, 이뿐만이 아니라 그만큼 전기를 생산해내는 능력과 양 또한 엄청나게 떨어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노후화된 만큼 전력을 효율적으로 만들어내지를 못하는 거죠. 실제로 이천십팔 년까지만 해도 발전소가 약 칠십일 점 팔 퍼센트의 실제 가동 능력을 보였는데 그 능력이 매년 감소해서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십팔 점 일 퍼센트의 가동 능력밖에 못 냈다고 해요. 제가 이해한 대로 쉽게 설명을 하면 최신 발전소는 같은 시간 대비 전기를 구십구나 백 정도를 만들어낸다면 지금 남아공의 발전소들은 약 오십팔 정도밖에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죠. 이렇게 낡은 발전소가 문제라면 발전소를 새로 짓고 쓸만한 발전소들은 잘 고쳐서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면 되는 게 아닐까요?
저도 이게 너무너무 답답한데요. 그건 다음 영상에서 요거 리뷰하면서 이어가 볼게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